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차를 샀으니까 한번 세차를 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새 차를 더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내 꿈이었어. 내가 영화에서 많이 봤는데 이제 직접 해보겠습니다.
메간 폭스처럼.
그 정도는 내가.
근데 지금은 너무 추워서, 아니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더라고요. 오늘 아침 몇 도?
맞아요.
4도?
가을이 없어.
네.
가을이 없어.
원래는 꿈에 그리던 막 핫팬츠 입고 막 나시 입고 그렇게 하고 싶다고 했는데 <laughs>
이거 자기 꿈.
선생님 꿈이 제 꿈이고 제 꿈이 선생님 꿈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그치?
카드? 돈.
먼저 충전을 해야 됩니다.
아.
여기, 여기. 네.
오.
여기 지폐 넣는 데 있네, 여기. 여기다 넣어야지.
왜 안 먹어? 돈이 주는데 먹어야지. 러시아 여자를 화나게 만들면 안 돼. <laughs> 그렇지.
그 다음 뭐지?
충전.
됐나?
응, 됐어.
됐다, 됐다, 됐다. 가자. 어제 쿠팡이랑 다이소 가서 세차용품을 좀 샀어.
응. <laughs>
세차용품. 쿠팡에서 15,000원인가 16,000원에서.
오. <laughs>
<laughs> 아, 그래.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내가 입으라고?
운전은 내가 하고 청소는
<laughs>
자, 가자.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따다다. 준비됐어. 따다단 따다단.
아주 의욕이 넘치는구만.
<laughs>
카드 어디 있습니까? 카드.
여기.
아. 자, 여기 손 넣는 건 저만 할 수 있는 겁니다.
<laughs> 맞아.
<laughs> 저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거품.
폼건. 이거.
본건이 뭐야?
폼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오빠.
자, 뿌려, 뿌려. 다 뿌려, 다 뿌려.
<laughs> 와.
아니, 그 위에 날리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단 한 바퀴 돌아.
미친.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여기, 여기, 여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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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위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쪽, 저쪽, 저쪽. 자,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빨리, 빨리. 20초, 20초, 20초. 빨리 저쪽도, 저쪽, 저쪽.
자, 여기 이쪽으로, 이쪽. 끝났어?
어, 됐어.
어때? <laughs> 여기 거품 같은 거 다 묻었어. 자, 다시 걸어놔. 자, 선생님 해보고 싶으셨다면서요. <laughs> 어디로 가나? 여기로 가야지. 이렇게 닦는 거예요.
어.
휠을 이렇게 구석구석.
어.
지금 안 치우냐면은 우리 사람 몸이랑 똑같아.
어. 어.
이 때를 불려야 되잖아.
아.
좀 불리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꼭 러시아 같다.
뭐라고?
러시아 같다.
아, 눈.
눈.
<laughs> 그래.
잠깐만. 한 번만.
머리를 질끈 묶고.
내가 추운 와이프 보여줘야지.
싹싹 해야 돼, 싹싹. 휠이 생각보다 차에 엄청나게 많이 차지해, 디자인을.
나도 몰랐어.
이 디자인이 엄청 중요해.
응. 우와, 흙! 우와.
왜, 때가 많이 나와?
어, 검정색이 됐어.
와, 역시 때가 많구만, 바퀴라도.
재밌다.
재밌어?
아.
아, 많이 하십시오.
오.
자, 싹싹. 놓치는 데 없이.
땅크야, 잘했어.
근데 왜 탱크야?
든든하게 가야 되니까.
아, 튼튼하게?
응. 이렇게, 이렇게.
군대 차만 세차하다가 내 차 세차하는 건 처음이네.
어.
<laughs> 군대 세차는 그냥 물만 뿌리고 끝이거든?
<laughs> 하긴.
그냥 고압수로 물만 샥 뿌리고 끝이야. 그래서 겨울에는 이게 물 뿌리면은 얼음이 샥 온다?
아. 오.
와, 이 때국물 보소.
이제 다 했던 것 같아, 오빠.
다 했어?
어, 네.
자, 검사한다. 자신 있어?
<laughs> 어.
<laughs> 검사해도 자신 있어? 어디,
다 잘했어.
<laughs> 아, 잘했어?
<laughs> 잘했어.
아, 검사 안 해도 돼?
네.
다 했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이 거품을 한번 샥 또 걷어내야 돼. 자, 이제 말끔히 또 해야지. 간다.
어.
위에부터 샥 해야 돼. 그래야 때가 밑으로 가거든.
오. 잘한다.
아, 그래도 군대에서 세차했던 경험이 있으니까.
아! <laughs> 2분 40초 남았어.
잠깐만, 일시정지, 일시정지.
이제, 아.
이게 또 내가 배운 게 있거든. 아,
뭐야? 뭐야 이거? 헐.
이걸로 이제 차를 깨끗하게 닦는 거예요.
아, 진짜?
자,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제 세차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더라고. 이제
오.
이렇게 거품을 묻혀가지고 그냥 차에다 바르는 거야. 이렇게. 아시겠습니까?
네.
너무 세게 말고 그냥 부드럽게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구석구석 이렇게.
<laughs>
자, 또 거품이 없다. 한번 여기다 이걸 문대야 돼.
어.
왜냐하면 돌멩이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
이렇게 샥 카샴푸로 샥. 오케이?
오케이. 자, 돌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쭉쭉쭉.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품 많이 묻혀가지고.
살살. 요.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드네.
그러니까 이 세차가 생각보다 <laughs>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 벌레가 많이 죽어 있단 말이야. <laughs> 벌레 좀 어떻게 좀 해봐.
알았어. 이렇게 일 열심히 하면 배가 빨리 부르겠네.
배가 부르다고? 그렇지. 세차하면 배가 부르지.
<laughs> 배고프겠네.
세차하면 배가 부를 수밖에 없지.
<laughs> 내가 좀 잘하는 것 같아.
잘하는 것 같아?
응.
여기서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평소에 선생님이 어떻게 청소를 하시는지 다 나옵니다, 티가.
그래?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열심히 해야겠네. 오이. 어이구, 예쁘다.
어째 나보다 더 예뻐하는 것 같다.
<laughs>
헐.
<laughs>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네.
나한테는 평소에 예쁘다고 하는 말 별로 안 해주면서.
아이고, 예쁘다.
아주 훌륭한 와이프구만.
오.
힘들어?
이제 이쪽으로.
한 손으로 하면은 힘들어. 계속 손 바꿔서 해야 돼.
완전.
아주머니, 여기는 한 시간에 얼마입니까? 청소?
인생 하나.
인생 하나요?
<laughs> 네.
세차 한 번에 인생 하나요? 너무 비싼데?
<laughs> 나한테 인생 줬잖아, 오빠가.
아, 내가 너한테 인생을 줬다고?
안 했어?
아, 좋지. 지즘 자카리나.
오, 오빠 러시아 말이 아주 늘었어.
지즘 자카리나.
응, 아주 늘었어.
욕도 알아. 블리엣.
<laughs> 누구한테 배웠어?
할머니.
<laughs> 근데 여기 알아야지.
블리엣.
할머니 보드 당했다.
<laughs> 폰건 세차 누르시면 되는데, 근데 폰건은 시간이 반으로 떨어져요. 3분이 아니고 1분 30초에. 제가 뿌려드릴까요? <laughs> 아, 네, 뿌려드릴게요.
<laughs> 오.
네, 돈 넣으시면 제가 뿌려드릴게요. 네네네.
<laughs>
몇 초? 지금 초 남았어.
<laughs>
아, 나중에 고압 세차 필요하시면 또 부르세요. 네? 아, 고압 할 줄 아세요? 네.
<laughs>
네, 아닙니다.
오, 빠짱.
아유. 자, 이제 우리는 뭘 할 거냐면요.
네.
물기를 샥 닦아내야 돼.
<laughs>
너무 세게 하면 안 되고 또 이렇게 싹 이렇게 쏴, 쏴. 아, 그치, 그치. 세차의 마지막은 앞유리지.
오.
야, 겁나 깔끔해졌다.
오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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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선생님, 여기 물 다 떨어진다, 여기.
그러네.
다 떨어집니다, 다 떨어져.
네.
세차에 소질이 있네. 왜?
간지러워.
어?
여기 맞아. 그래.
아, 다 했나, 이제? 얼추?
이제 다 했다. 봐봐.
와, 여기 얼굴 비춰지는 거 봐라.
결국 광택은 했어.
광택했어?
어. <laughs> 봐봐.
아주 잘했구만. 시키지도 않았는데.
한번 봐봐.
보자. 어디 검사를 한번 해봐야지. 아주 훌륭하구만. 아주 훌륭해. 아주 마음에 들어.
응. 어. 지났네. 몇 시간 하고 있어, 우리?
지금 한 3시, 2시쯤에 왔으니까 지금 거의 5시 됐거든? 거의 3시간째 하고 있어.
아,
아, 그래도 선생님께서 도와준 덕분에 제가 한 3시간 안쪽으로 끊을 수 있었지. 저 혼자였으면 한 5시간 걸렸을 것 같아요.
그래? 예쁘다. 잘 됐다, 그래도.
반짝반짝거리는 거 봐, 저기.
어. 와, 예쁘다.
광낸 티가 난다.
어, 내가 열심히 했지.
네.
근데 배고파.
뭐 먹고 싶노?
생각해볼게. 근데 오빠랑 하니까 재밌네.
재밌어?
응.
안 힘들어?
힘들어. <laughs>
그래, 솔직해서 좋다.
응. 에이, 너가 그걸 했다고 안 힘들어해.
솔직해서 좋다.
힘든데 같이 하니까 좋아. 이거 근데 몇 개월 가? 왜 이렇게 깨끗한 거?
근데 내일 비 오면 말짱 도루묵이야.
네?
구멍에 잘 넣어봐. 어? 어?
아, 오빠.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어떡해.
아, 내일 카센터 한번 가봐야겠다. 그거 만지지 마, 만지지 마. 그거 독한 거야, 만지지 마.
큰일 났어?
그거 왜 흘려? 오빠가 흘리지 말라고 했잖아.
뭐 왜 나한테 줘 이걸.
사실 고장 안 나.
오케이? 돌렸잖아. 진짜로.
아니, 차가 그렇게 쉽게 망가지지 않아요, 선생님. 그거 몇 방울 떨어진다고. <laughs>
<laughs> 아!
아우.
싸. <laughs> 아, 맛있겠다.
자.
고마워. 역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 밥도 열심히 먹는다. 솔직히 오빠가 오늘 세차 하자고 했을 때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
응. 아, 힘든 줄 몰랐어?
<laughs> 힘드네.
세차가 힘들어.
맛있다.
맛있어?
화나게 만드는 맛. <laughs>
화나게 만드는 맛.
오, 이거지.
역시 노동 뒤에 밥은 배신하지 않지.
맞아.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해. 국 같은 거.
든든하지? 응. 고깃국이 든든해.
이제 추웠으니까 가을이도 조금씩 돌아올 거잖아.
응. 이젠 가을이 아닌데?
거울.
아, 겨울.
<laughs> 거울이 또 맞다. 거울이 돌아올 거잖아.
겨울이요. 거울이 아니고.
거울? 겨울이 돌아올 거잖아.
응.
이제 이런 거 많이 먹을 거야. 그리고 붕어빵. 나는 오빠 만나는 게 이렇게 진짜 그늘이지.
그늘?
그늘이지.
아, 큰 눈.
<laughs> 응.
아, 놀래라. 나보고 그늘이라고 하는 줄 알았네.
그늘이 뭔데? 섀도우?
어.
그래? 아,
국밥 같은 거 먹을 때마다 특유의 표정이 있어.
뭔데?
이거. 너무 맛있게 먹어서.
맞아. 나 잘 맞아.
응.
이런 거랑 국밥이랑. 아,
세차는 이제 내년에 하면 되겠다. 그때도 같이 할 거니?
보고. <laughs>
그놈의 보고는 또 어디서 배워가지고.
남자들 다 그러잖아. 오빠, 우리 저거 해보자. 응, 보고. <laughs>
<laughs> 아니, 안 한다는 뜻은 아니야. 한번 상황을 보자. 어떤 상황이 될지 모르니까.
근데 거의는 한 80%는 내가 봤을 때, 아니야. <laughs> 와, 좋았다. 오. <laughs> 아, 이거 봐라. 광이 얼마나 잘 나는지.
야, 진짜 광나네.
예쁘구만.
<laughs>
예쁘게 잘 됐어. 오, 진짜 깔끔하다.
야, 고생한 보람이 있네.
아, 진짜 고생했다, 오빠야.
자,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